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만수입니다. 종합강의 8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. 자, 이번 강의는 고수와 하수의 사고방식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고수의 꿈을 이뤄보세요.
되냐 안 되냐. 이 수만 되면은 흑이 쫄딱 망한 거예요. 그죠? 근데 안 되면은 여기를 둬도 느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뭐 민다든지 이렇게 날짜로 가면은 흑 대마가 이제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이 굉장히 나쁜 겁니다. 손해를 많이 봤어요. 근데 이제 여기를 두고요. 이렇게 받았을 때 첫 번째로 이제 아까처럼 이수를 생각해야 되고요. 그래서 붙이고 안 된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수를 생각하는 거예요. 예. 흑도 어떻게 차단해야 되죠? 이렇게 차단해야 됩니다. 다른 건 안 돼요. 이거밖에 없어요. 나와서 끊으면은 실전하고 똑같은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쪽을 싸움이 어떻게 되느냐 또 수읽기를 해보셔야 돼요. 근데 여기 자충이 다 있어서 백이 싸움이 될 것 같지는 않네요. 그죠? 뭐 원래 이런 수가 좀 돼야 되는데 이게 단수 치고 이거 때리면 여기가 자충이 걸리거든요. 그래서 좋은 싸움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백이. 그러면 결국에는 이 수가 좀 무리수가 됐습니다. 예. 그냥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냥 나를자 정도로 하고, 예, 뭐 이런 식으로 둬서 두는 게 정수입니다. 예. 흑이 약간 실수를 했는데 백이 이제 수읽기를 정확하게 안 하고 이제 아주 강력하게 잡으러 갔다가 역으로 망한 형태가 된 겁니다. 여기서도 그냥 막 해보시면 안 돼요. 대부분. <laughs> 여기서도 머릿속에서 잊고 요 싸움 수읽기를 해보셔야 돼요. 안 되면 이거 먹으셔야 돼요. 예. 이렇게 먹으면은 백이 손해본 게 없어요. 백이. 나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근데 보통 이제 수읽기 안 하시고 되겠지 하고 두시다가 이제 망하는 거예요. 예. 예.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아까 보여드렸듯이 봉쇄하는 수단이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? 어떻든 여기를 봉쇄를 해야지 비슷해져요. 손해를 보더라도 조금 손해 봅니다. 근데 여기에서 흑돌이 밖으로 나가잖아요. 그건 망한 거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장면 들어오면은 좀 상대방이 좀 싫어하더라도 장구하셔야 돼요.
이건 완전 승부처예요. 이거는 뭐 한 그래도 5분 10분 장구해도 좀 상대는 좀 기분 나쁠 줄 몰라도 이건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여기서 끝이에요, 바둑이. 예. 그래서 보통 이제 막 너무 쉬운데 뭐 정석이나 포석이나 너무 쉬운 장면에서 장구를 하면은 이건 좀 상대한테 좀 예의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물론 시합, 프로 시합이나 일반 시합에 나갔을 때는 장구하는 건 뭐 원래 맞죠. 근데 일반 이 친선 바둑을 두시는데 너무 장구하시면 굉장히 싫어하시거든요. 근데 친선 바둑도 승부처에서는 장구해야 돼요. 이게 이제 좀 습관이 되셔야 돼요. 승부처에서 장구하는 건요. 근데 승부처에서 장구하는 걸 갖고 뭐라고 하시면은 그건 상대방이 바둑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제 승부처에서는 장구하시고 쉬운 데서는 좀 빨리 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바둑은 승부처에서 너무 생각 안 하고 이제 돈팍돈팍 두다가 이제 초반에 아예 망한 겁니다. 이건. 예, 그래서 망한 형태입니다. 이제 뒤에 이제 7단 바둑을 같이 보겠습니다. 네. 뭐 여기까지는 무난한데요. 보통은 이 구자로 뒀을 때는 두 칸을 벌리고요. 나를자로 뒀을 때는 여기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거는 좀 어렵긴 한데 뭐 이 수도 충분히 뭐 훌륭합니다. 근데 여기까지 많이 갑니다. 참사물 들어갔고요. 네, 여기서 이제 느는 수는 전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선수를 잡기 위해서 두는 겁니다. 젖히는 수나 뭐 이렇게 다른 수들은 선수보다는 좀 여기서 계속 진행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. 가령 이제 여기를 두고요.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고 뭐 큰 자리에 가면은 가령 이제 이런 데 뭐 간다든지 하면 이 형태는 흑이 끊어서 싸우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건 복잡해요, 싸움이. 그리고 주위 배색에 따라서 아주 큰 차이입니다. 지금 뭐 흑돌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흑이 싸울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걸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끊어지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간편하게 선수를 잡을 때는 느는 수가 가장 많이 도워지는 수입니다. 붙였고요.
붙이고, 네, 이 수는 굉장히 느슨한 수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바짝 가야죠. 이 돌이 완생이면은 이런 수 생각할 수 있어요. 가령 이제 굉장히 두텁게 막 지켜진 수 모양들 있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, 이거 만생이잖아요. 아예 맛이 없지 않습니까? 이런 거는 이 수도 생각할 수 있고 더 짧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이 형태는 바짝 가야 되고요. 다음에 공격하면 중앙을 가고 뛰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격을 합니다. 계속. 뭐 나가면 또 뭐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아직도 여기 맛이 굉장히 나빠요. 들여다봐도 또 기분 나쁩니다. 예. 이으면 아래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 돌이 백도 나중에 이렇게 띄어놔야지 두텁고요. 아니면 이렇게 둔다든지 해서 두터운데 흑이 먼저 공격을 하면 이것도 기분 나쁜 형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짝 가는 겁니다. 이거. 이 수는 여기 돌이 와도 또 손 빼도 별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조금 느슨한 수고요. 네, 이게 두 칸을 지켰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거 지키는 것도 뭐 이렇게 지킬 수도 있고 이렇게 지킬 수도 있어요. 여기를 지키는 거는 이쪽을 이제 지키는 겁니다. 그 대신 여기 넓잖아요. 들어올 때는 기분 나빠요. 가령 이제 흑돌이 역시 여기 왔는데 이제 여기서 지키라고 하면은 뭐 다 가능합니다. 이 수는 여기가 들어오는 게 굉장히 기분 나빠요. 이쪽을 두는 거는 양쪽이 기분 나빠요. 근데 기분 나쁜 대신에 여기 들어오는 게 좀 좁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은 유리하고 이쪽은 불리한 겁니다. 이쪽은 이쪽이 더 유리하죠. 이쪽은 더 넓어요. 그래서 그거는 판단하셔야 돼요. 다 가능한 겁니다. 여기가 가령 이제 흑돌이 여기가 굉장히 두텁다 그러면은 오히려 이렇게 짧게 지키는 수를 많이 둬요. 예. 그리고 이쪽 모양을 뭔가 키워야 되겠다 그러면은 뭐 이 정도. 네.
그 경우에 그 흑이 저 몇 선에 들어가는 게 제일 안전해요?
보통 이 정석은 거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이게 이제 이렇게 굳힘이 돼 있으면은 여기 돌이 오더라도 여기가 좀 약해요. 별로 노림수가 없습니다. 많이 없는데 이 두 칸 정석은 다음에 이 붙이는 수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 수를 둡니다. 만약 이렇게 굳혀져 있으면 이거는 이제 아마 적당히 갈라칠 거예요. 예. 이렇게 두면은 뭐 여기 두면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둡니다. 근데 이 두 칸 굳힘이 있을 때는 거의 이쪽을 둬요. 예. 여기를 다가선다든지 하면 붙여갖고 막 싸웁니다. 예. 예, 실전에 이제 여기를 뒀고요. 예, 이 자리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 예, 여기 오니까 역시 들어왔어요.
구자는 잘 보기 힘든 수인데 이 수는 거의 안 두는 수입니다. 예. 그러니까 봉쇄를 하려면 날일자예요. 예. 날일자로 두고 벌리려면 여기고요. 근데 보통 이제 여기가 좁기 때문에 날일자가 이제 보통일 것 같아요. 가령 이제 이런 데를 붙이면 뭐 이렇게 젖혀도요. 뭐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되거든요. 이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. 흑도 사는 거는 문제가 안 돼요. 그 대신 백은 이제 여기 세력을 이렇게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구자는 이게 세력이 좀 아니에요. 이렇게 둬도 막는 자세가 좀 엷어요. 붙여나가도 그렇고요. 좀 엷습니다. 예. 이거는 이제 여기를 두더라도 계속 꽉꽉 막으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지금. 뭐 두면 끈다든지 해도 그렇고요. 보통 이렇게 둡니다. 근데 이거는 보통은 잘 안 두는, 지금 상황에서 안 두는 행마입니다. 날짜로 갔고요. 흑도 아래로 갔는데 아래로 가는 건 좀 이상합니다. 예. 돌은 자꾸 위로 가셔야 돼요. 예. 만약에 이렇게 받아줘도 이렇게 지키더라도요, 여기가 약점이 굉장히 많아요. 아주 엷은 자리입니다. 근데 돌이 아래로 가서 이렇게 지키면은 요거는 별로 약점이 없어요. 들여다보고 뭘 받아준다고 거의 이렇게 되거든요. 나중에 약점이 거의 없는 형태입니다. 예. 그래서 돌은 위로 가셔야 됩니다. 아마 이제 아래 이런 데가 신경이 쓰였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요 교환도 보통 안 해요. 안 해야지 이런 수를 못 둡니다. 여기를 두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치받습니다. 나가면 이렇게 막아요. 그럼 여기가 선수라서 여기는 두터운 거예요. 여기가 굉장히 엷어졌죠. 예. 그래서 아래로 들어가는 거는 오히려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흑이 백이 쉬어갈 때 보통 이제 그때 이런 걸 다 합니다. 여기를 두고 받을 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삽니다. 예. 네, 실전에 이렇게 아래로 간 것은 조금은 네, 이렇게 막아서 백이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여기를 한 칸을 띄었어요. 네, 여기를 젖히니까 네, 이쪽을 뭐 이거는 이런 거는 잘 두는 겁니다. 예. 보통의 경우는 막고 호구 치는 형태가 이제 보통인데 얘가 지금 못 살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백이 이쪽으로 지금 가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예. 요거는 잘 둔 거고요.
그러니까 이런 형태는 나중에 이제 여기가 이렇게 되면 여기 언제든지 끼우는 게 맛이 나빠요. 이 뒤로 받으면 있게 돼서요. 여기 건너붙이면은 잡히거든요. 여기 약점이 있고요. 그렇다고 또 여기 두면은 일로 나갔을 때 일로 둬도 끊어지죠. 이쪽을 둬도 끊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젖힌 돌이 왔을 때는 여기가 이쪽이나 이런 게 듣고 있어요. 노림수입니다, 이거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만수입니다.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비교해가면서 공부하는 종합강의 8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. 종합강의 8은 60여 시간의 영상 강의와 첫 문제의 문제풀이, 그 다음에 저의 어록을 정리한 이 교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 복합적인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. 세 가지가 같이 합쳐지는 이 공부 방법, 아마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학습 방법은 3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먼저 핸드폰과 컴퓨터를 활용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세요. 자, 문제풀이를 먼저 하시는 겁니다. 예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영상을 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. 이렇게 예습, 공부, 복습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저희 종합강의 8 고수와 하수편이 되겠고요. 마지막으로 이 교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감명 깊게 느꼈던 거 혹은 저의 한마디가 도움이 되겠다라고 했던 것들은 이 교재에 적어 놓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종합강의 8 고수와 하수편에서는요, 여러분들 고수의 한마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우리가 수많은 공부를 하지만 다 기억이 안 나죠. 하지만 이 고수의 한마디는 왠지 좀 더 기억도 오래가고 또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내 생각과 다르구나, 내가 두는 수와 이렇게 달랐구나 하는 부분들에 좀 집중적으로 제가 설명을 했고요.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사실 바둑의 실력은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집니다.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요. 하지만 절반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태도가 은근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너무 빨리 두다가 단수를 못 봤다, 이런 경우들이 너무 나쁜 태도를 갖고 있어서 생기는 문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마음적인 부분도 있습니다. 우리가 돌이라는 게 잘 안 잡힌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왠지 돌을 좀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들이 마음적인 요소인데, 이번에 고수와 하수 종합강의 8에서는 바로 이런 마음적인 부분과 태도적인 부분을 제가 이렇게 교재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바둑을 배우는 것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. 느는 것도 만만치 않고 또 공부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투자도 돼야 됩니다. 그런데요, 가르치는 것도 은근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USB 영상 강의, 또 인터넷으로 접속하셔서 문제풀이도 넣었고요. 또 지금처럼 이 교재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시간과 노력을 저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제가 노력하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저의 노력을 이해해 주시고 같이 공부를 해 주신다면 고수와 하수를 비교해 가면서 공부하는 종합강의 8, 아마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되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